음!
아, 일 등이다, 일 등.
아니, 강남형 진짜 잘 드시네요.
개인전, 개인전.
아, 너무 맛있다.
집에서 화낼 정도로, 형수님이 화낼 정도로 많이 잘 드신다. 아까도 계속 먹었거든요.
맞아. 이거 보면은 상화가 뭐라고 할까?
나 더 먹고 싶어, 이거. 이거? 그러니까 우리 회사에 이런 거, 이런 방송 하지 말아달라고 했거든.
정말?
음.
먹방 못 찍게 해달라고?
어.
그래서 몰래 나온 거야?
몰래 나. 아니, 진짜 상황 몰라, 이거 나온 거.
금요일 밤 저녁 아홉 시거든요. 딴 거, 딴 거 보세요.
<laughs>
근데 미안해, 제 방을 많이 해가지고 보게 될 거야.
그러니까 이거 유튜브에도 나오더라, 이거.
내가 그 들었던 얘기 중에 뭐 엄마 아빠 부부싸움 하는 거 보면서 뭐 느낀 게 있다며.
아, 내가 어렸을 때부터 이제 엄마 아빠 싸우는 거 보고 한국말이 대단하다고.
한국말?
한국말이 대단하, 대단하다고 느낀 게 엄마랑 아빠가 싸우잖아요?
어. 어.
근데 아빠는 바카야로 코냐로 바카야로 코냐로 밖에 없어.
어. 어.
아, 아, 계속 얘기해.
그죠, 그죠. 일, 일본은 그게 없잖아.
바카, 나한테 바카야로 나한테. 근데 엄마가 그냥 쉬 끝나. 끝나. 이 여기서 나와버리니까 이 한국의 그 힘이 와, 세구나.
맞아.
옛날부터 그거 느꼈어.
엄마 떠나서 이제 장가 갔는데 이제 부인이 또
우리 어, 우리 엄마 엄마 여덟 배 정도 무서워요.
무서우시네.
호수와.
차라리 때리기라도 하지.
차라리 때렸으면 좋겠다.
어, 때렸으면 좋겠다.
어, 약간 상화가 화난 느낌이 나잖아?
어, 싸야지.
그러면 강아지가 이미 이 층에 도망가 있어. 두 마리 다 걸어가고 올라가고 있어. 이 아우라가 나오나 봐.
채널 S.